근데 정말 큰 부자가 되려면 거기서 한 번 더
뭔가를 찾아야 돼. 그 위로 가기 위해서.
그거네. 그거는 별로 없어. 어, 나는 아, 나 이제 알았어.
그래, 자기 그, 나는 그게 있고. 아, 그래?
오랜만에 돌아온 취중사담이니 우리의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 최종사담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아, 오늘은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했던 애들도 있고 뭐 못했던 애들도 있잖아.
응,
나중에 성인이 돼서 어느 정도 보면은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은 꼭 공부라든가 학업이라든가 이런 거랑은 크게 관련이 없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
응, 응,
그런 공부머리, 학업을 했던 것과 돈을 많이 버는 게 과연 관련이 있을까?
응, 응. 네, 근데 자기는 공부를 잘했어?
근데 나는 기본적으로 머리가 막 엄청 좋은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어.
응,
음. 공부를 내가 만약에 집중해서 하면은 점수가 좀 나오고 안 하면은 뭐 덜 나오고.
응, 응.
뭐냐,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반에서 일 등 한 적도 있어.
난 솔직히 말하면 응. 자기가 자기도 인정 딸릴 거야. 난 머리가 좋아.
당연히 머리가 좋은 것 같아.
머리가 좋아서 노력을 안 하는 애였어.
음. 음.
삼 일 공부해서 반에서 이 등 하는 애 있잖아.
음, 음,
그게 나야. 내 친구들 있잖아. 나랑 같이 노는 친구들 있잖아.
음, 음.
그 친구들도 이상한 거야.
뒤에서 몰래 공부한다.
내가 사업을 해보니까 사업은 되게 멀티플 해야 돼.
그치, 엄청.
어, 엄청.
어, 어.
이게 막 뭐 한 가지만 봐야 되는 게 아니라 진짜 막 숲도 봤다가 나무도 봤다가 이러니까는 뭔가 사람이 어쨌든 머리가, 머리가 빨, 계산력이 빠르고 그다음에 이거를 상황이 돌아가는 것들을 빠리빠릿하면은 아무래도 내가 처음에 자기한테 이 주제를 받았을 때는 당연히 머리 좋은 사람이 사업도 잘한다라고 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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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 그게 아닌 거야. 그러니까 머리가 좋으면 두 가지야.
음,
아예 사업을 못해.
아예?
어.
어.
왜냐면은 그 사람들은 계산이 너무 빠르거든. 그러니까 무언가를 우리가 할까 말까 할 때는 사실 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더 많잖아.
음, 훨씬 많지.
그러니까 이미 거기에 대한 계산까지 끝나. 그러니까 아 이건 하지 말자 해서 오히려 그 사람, 그런 사람들 어떻게 하면 공부를 열심히 해서 뭐 전문직 종사자가 된다든지.
음. 아, 계산이 너무 빨라서.
어, 어, 어. 근데 한 단계를 딱 뛰어넘었어. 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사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머리 좋은 사람들은 초반에는 확실히 스퍼트를 빠르게 치고 갈 수 있는 것 같긴 해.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를 유지하는 것에 있어서는 사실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 그래서 왜 그릿이라는 게 있잖아.
음,
그 그릿이 뭐냐면 결국에는 한 가지 일을 얼마나 끈질기게, 끈기 있게 하느냐를 나타내는 지표거든.
음,
근데 내가 그걸 이거 생각하다가 누가 생각했냐면 내 친척 동생이 생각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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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새롬이. 새롬이는 약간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약간 돌멩이 같아.
음,
뭐 말도 없고 뭐 어떤 뭐 감정 표현도 크게 없고 그냥 어 언니 뭐 어, 엄마 약간 이런 애.
음, 음,
어렸을 때부터 그냥 쭉 그랬어. 근데 얘는 공부를 하면 <laughs> 담을 쌓았어.
아니, 뭐, 그런, 그런 분들 많은 게 많이 계시니까.
응. 근데 뭐 본인이 뭐 그걸로 스트레스 받거나 그렇지 않아.
어.
얘는 그냥 돌멩이 같은 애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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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동대문에서 옷을 팔기 시작했어.
음, 아, 이천, 이천 년대 한 중반, 중후반 이때부터 했겠네.
이천 년대 중반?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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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그래서 걔는 그때부터 계속 거기서 이제 막 옷을 팔다가 또 거기에 매장이 있는 또 친구를 만나가지고 둘이 결혼을 한 거야.
음, 음, 음,
옷을 파는 친구들끼리. 근데 문제는 그 거기도 이제 약간 그 시류라는 기류라는 게 있는데 한참 그 밀리오레 뭐 에이피엠 뭐 이런 게 잘 나가다가 그, 그 끈 라인에 두타가 엄청 신식 건물로 막 이렇게 브랜드샵처럼 생기면서 이 상권이 다 이쪽으로 쫙 이동했고 이쪽의 시장 자체가 되게 죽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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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얘네가 그 오프라인 시장이 좀 이제 쇠퇴기를 맞으면서 얘네가 잘 안 됐어. 그러면서 얘네도 그거를 털고 나와서 이제 온라인을 시작했지.
음.
근데 뭐 온라인 얘네도 스마트 스토어도 하고 뭐 쿠팡 같은 데도 입점하고 진짜 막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야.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아, 진짜.
안 돼, 안 돼. 근데 또 이게 좀 긍정적이야, 얘가. 그래서 막, 잘 되겠지 뭐. 약간 이런 스타일.
음,
밤에 막 도매시장 가고 밤에 뭐 뭐 하고 이러니까는 그러니까 얘는 얘가 살이 엄청 불었어.
음,
뭐 일도 잘 안 풀리는데 이제 살도 찌고 막 이러니까 다들 이제 걱정의 대상이 된 거지. 근데 희한하게 얘네가 이 돌 같은 아이들이 이 일을 그만두질 않는 거야. <laughs> 최근에 이 친구 내가 대박이 났지 진짜.
음,
내가 무슨 옷을 팔 수 있지 이제 이 몸으로 하다가 이 친구가 이제 사실은 빅 사이즈를 시작하게 됐는데, 어 근데 빅, 그러니까 그 우리는 잘 몰랐는데 빅 사이즈 해당되시는 분들이 오프라인 샵에서 옷을 잘 안 산대.
음. 요즘에 그 시장이 또 괜찮다고 하더라고.
어.
음,
그러니까 그 사이즈에 대한 그 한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어떤 입어보고 막 이런 것도 불편하니까 음.
그치.
오히려 온라인에서 옷을 많이 산다고 하더라고. 라이브로 사실은 떡상이 되는 거야.
이게 또 이렇게 되잖아, 이게.
어, 어. 근데 이제 그 이거가 된다는 거를 이제 알았던 거지.
예. 음, 음, 음,
그러면서 내가 야, 너 라이브를 어떻게 그렇게 하냐 그랬더니 몰라 언니, 나는 그냥 말하는 건데 사람들이 재밌대. <laughs> 거의 매일매일 택배가 진짜 막 어, 진짜 막 백 개씩 막 이렇게 나간다고 막 하더라고.
음.
택배 싸는 그러니까 밤에 얘가 바, 일주일에 두 번 라이브를 하는데 밤에는 라이브를 되게 오래 하고 낮에는 택배 싸고 또 밤에 라이브하고 낮에 택배 싸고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걸 얘기 들으면서 어, 너무 마음 한편으로는 너무 좋, 너무 좋았고 너무 기뻤고.
그러니까 돈을 버는 것에 있어서 머리라는 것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 어쩌면 그것을 이기는 게 끈기일 수 있다.
그치 그치.
음.
근데 가장 좋, 가장 강력한 그 난놈들은 그런 놈들인 거야. 머리도 좋은데 그릿.
끈기도 있어?
<laughs>
일단 자기 머리는 좋은데 끈기는 없었어, 자기는.
어. 근데 난 다행히 그 끈기를 자기가 조금 채워주고 있어.
음, 음, 그치.
자기는 끈기가 있잖아. 되게 우직하고 자기도 자기도 약간 돌덩이 같잖아.
음, 음. 근데 나는 내가 봐도 그런 게 없어.
응. 뭐?
뭔가 아, 이게 내가 어떤 간절하지 않아서 그런가? 만약에 결핍을 예로 들면은 내가 정말 먹고 살 게 없어.
음.
먹고 살 돈도 없어.
어, 어, 어.
그러면 정말 뭐 열심히 할 거 아니야.
음,
근데 어느 정도 먹고 살게 됐어.
음,
안주하고 이제 멈추는 사람들도 있잖아. 근데 물론 나는 그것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 거기에서 내가 행복을 느끼면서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하지 않고 그 정도 수준에서 그냥 살아가는 것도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정말 큰 부자가 되려면 거기서 한번 더 욕심을 내야 되는 거잖아.
음.
근데 그런 욕심은 또 어디서 오는 거야?
그거는 그 다음 문제는 이제는 돈에 돈을 초월해야 돼.
음, 돈을 보고 가는 게 아니라,
응. 어, 어, 어. 그래서 인간의 욕구 중에 가장 최상위에 있는 게 뭐냐면은 그 자기계발욕이라는 거거든.
음, 음, 음,
근데 그거는 결국 뭐냐면은 내가 좀 더 나은 사람, 내가 좀 더 좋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욕구야.
음, 음.
근데 그거는 내가 돈이 많다고 해서 그게 돈 이꼬르 좋은 사람은 아니거든.
그건 아니지.
응. 그러면 돈의 가치에 위에 있는 것들을 이제 그때부터 이제 갈망하는 사람들 있잖아.
음,
이거 뭐 예를 들어서 재력을 가졌어. 그럼 이제 명성을 갖고 싶은 사람들도 있을 수 있지.
음, 음, 음.
근데 명성을 가졌어. 그럼 이제는 다른 사람들한테 뭔가 영향력을 베푸는 삶이 갈 수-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뭔가 그 돈의 가치를 초월하는 무언가를 찾아야 돼. 그 위로 가기 위해서.
그거네.
음.
아, 나는 그거는 별로 없어.
그래, 그래. 자기는 그게 없어.
어, 나는 자기랑 나랑 다른 게 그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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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나 이제 알았어.
나는 그게 있고. 아, 그래?
어, 나 이, 나는 내가, 내가 결핍이 없나?
어.
아니면은 그냥 안일한 사람인가?
어, 음, 음, 음.
이런, 이런 줄 알았거든? 근데 아니거든. 나도 옛날에, 옛날에 생각해보면 나도 되게 열심히 살았거든?
그래, 그래, 그래. 음, 그래, 그래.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도 공부도 열심히 했고, 취업하려고도 열심히 했고, 뭐 취업해서도 일도 열심히 했고, 근데 요즘에 가만 생각해보면은, 아, 지금 우리가 하는 이 정도 일을 하고도 그냥 충분히 그냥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자기가 계속 새로운 거를 막 꿈꾸고 막 이렇게 나아갈 때, 아, 저 사람과 <laughs> 나의 차이는 뭘까 되게 궁금해.
음, 음. 그럼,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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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나는 내가 스스로 답을 못 내렸거든. 근데 이거네.
아,
염미솔이라는 이름과 브랜드를 계속 키워가서 또 새로운 사람들을 계속 들, 들, 들어오게 하고 또 그 영향력을 줘서 또 나가게 하고 이런 거를 지금 꿈꾸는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 하고 있는 거잖아.
아, 음, 음, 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하면은 결국에는 돈이라는 거는 당연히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는 거니까 큰 돈을 또 벌게 되는 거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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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대의를 위한 것, 뭔가 남을 위한 것, 그렇게 하는 게 쉽진 않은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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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어느 순간 그거를 뚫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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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앙의 힘으로. 금요일날, 지난주 금요일날에 오프라인 강의가 있었잖아.
음, 음,
근데 강의가 끝나고 어떤 분이 맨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거야. 다 이제 인사하고 가는데.
음. 어, 어, 알아, 알아, 알아.
어, 근데 그분이 나한테 그러더니 대표님 저 기억하세요? 이러는 거야. 내가 그 몇 개월 전에 내가 오프라인 강의했을 때 어, 나한테 끝나고 사인을 받으러 오신 분인데 그때 사인을 받으면서 한 분이 내 앞에서 되게 되게 서럽게 되게 오래 우셨어.
음.
제가 뭔가를 하고 싶은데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는 거야.
음.
근데 난 사인을 할 때 항상 거기다 편지를 좀 써드려 이렇게. 근데 내가 거기다 이렇게 편지를 써드렸다? 근데 그 대표님이 그거를 차에다가 항상 놓고 자기가 힘들 때마다 그걸 읽으면서 되게 위로를 많이 받았대. 그러면서 플리크에 들어와서 이제 그 몇 개월 사이에 우리 플리크에서 이런저런 프로그램들 참여하시고 계속 뭔가를 도전하시면서 되게 고무적인 성과를 내셨더라고.
그렇, 그러니까.
어. 그래가지고 나한테 그걸 이제 보여주시면서 제가 이렇게 그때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이렇게 됐어요 라고 하면서 막 거의 막 눈물이 막 그렁그렁 차가지고 또 막 얘기를 하시는 거야. 그래서 대표님 한 번만 안아주세요. 막 하면서 대표님 플리크가 은인이라고 하면서 자기의 남편이랑도 조금 사이가 소원했는데 너무 다 가족 관계도 다 너무 좋아지고 남편도 이제 자기가 눈빛이 살아있다고 얘기하고 아이들 앞에서도 자기가 너무 자신감 넘치는 엄마로 엄마로 바뀌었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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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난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겪으면서 나는 내가 딱 책에다 썼거든. 버려지는 시간은 없다.
음.
저의 두 번째 책 버려지는 시간은 없다.
아, 자, 그만 홍보해.
<laughs> 내가 근데 보니까 계속 해야 되더라고.
아, 그건 그렇지.
어.
아, 버려지는 시간은 없다.
자청님은 아직까지 홍보를 하더라고.
아직도? 역행자를?
어. <laughs> 아직도 해.
아니, 그, 지금 그렇게 많이 파시고도 또?
어. 어, 아직도 하고 있더라고. 내가 아, 난 아직 멀었구나 생각했어.
음, 버려지는 없다?
버려지는 없다. <laughs>
버려지는 시간은 없다.
내가 뭐라고 썼냐면 누군가의 성장으로 돈을 벌고 싶다고 썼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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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지난 그 에피소드를 보면서 어, 내가 누군가의 성장으로 돈을 벌고 있네? 라는 생각하면서 난 너무 좋았지. 음.
그럼 그렇게 따지면은 그런 가치들을 추구하고 이런 거는 뭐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이런 거랑은 크게 관련이 없을 수 있겠네. 제가 나중에 어떤 큰 일을 하겠다 이거를 사실은 판단하기는 어려운 거 아니야?
근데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 무언가에 대한 성취율이 높으냐면은 그거야. 그러니까 성인기에 내가 내 스스로를 테스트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적어져.
성인일 때는.
삶에서.
어, 어.
그래서 내가 계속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아주 작은 것들을 내가 도전하고 그것들을 이제 뭐지? 달성하고.
음, 음.
그래서 내가 되게 괜찮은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계속적으로 내가 발견해야지 결국에는 내가 믿을 수 있는 나를 발견한다고 얘기하잖아.
음. 아, 지난번 영상 괜찮은 나를 발견하는 거.
응. 어, 어.
어,
근데 학창시절에는 그게 되게 직관적으로 되게 바로 나오잖아. 내가 공부를 했어? 점수가 올라.
어, 어, 그치.
내가 공부를 했어? 점수가 올라. 그러니까는 어떻게 되냐면 어, 나가 뭐를 하면은 되는 사람이네 라는 것들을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 그것들을 학창시절에 이미 훈련을 받는 거야.
그치.
세상에 나갔을 때 난 이미 그 성취의 경험이 기본 베이스가 되어 있으니까 좀 앞서서 출발하는 거야.
음. 음, 근데 나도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그치?
나도 그냥 이거는 근자감일 수 있지만 나는 그냥 뭘 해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은 항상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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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뭘 해도 할 수 있다.
그치, 그치, 그치.
사실 우리가 유튜브를 하는 것도 전혀 관련 없던 거지만 그냥 뭘 해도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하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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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적은 영향이 없는 건 맞는 것 같아. 뭐 성적은.
성적 자체. 어.
어, 성적 자체가. 근데 그렇게 공부를 잘 해야 하고 거기에 대한 결과를 얻는 훈련이 되어 있는 것은 영향이 있는 것 같아.
음. 오케이. 오늘 아주 명쾌했고, 보시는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나는 명쾌했어.
그래, 그럼 됐다.
그럼 됐지.
남피들을 위한 컨텐츠인 걸로.
어. <laughs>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